그거 탈 수 있어, 나은이?
응. 그래야. 아자자.
혼자 올라가봐.
네.
아빠 옆에 있을게.
네.
아빠 옆에 있을게.
갑자기 아빠를.
아빠 잘생겼지?
어, 나은이 잘하네.
아유, 나은이는 뭐 포기가 없어요. 일단 다시 도 해봐요.
이렇게 잡으면서. 또 나은이 뭐 해볼래?
저거.
어디? 저 위로 올라가는 거?
저게 뭐예요?
이거 회전근개예요. 회전근개.
그거 뭐예요? 회전근개?
이거 회전근개예요. 회전근개.
애들은, 애들 타는 거예요?
아이들도 탈 수, 어른도 탈 수.
아니, 어른들도 타.
아빠 타봐. 아빠 타봐.
아빠? 뭐 어떻게 하면 돼요?
아빠 와봐.
너무 좀 살살 좀 해주세요. 네? 아, 무서워. 고소공포증 있어요. 어.
우와.
앞뒤로, 오, 뭐야.
어, 아!
오, <laughs> 떨어질 것 같은데, 오, 살살 떨어질 것 같은데, 오,
아, 옆으로!
어, 저
살살,
우와, 이거, 와, 이거, 와!
무섭다.
살살, 살살. 오, 잠깐 땅에 닿을 것 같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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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오,
우와.
오, 우와, 얘들아, 잠깐만. 오, 씨.
아빠 무서워?
오, 아빠 무서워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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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어, 보자, 보자, 아니야. 어,
아빠 차량 좋아, 안 좋아?
좋아, 좋아.
아이고, 어지럽겠다.
좋아. 좋으면 내려가는 거야? 어, 잠깐만. 어.
어휴.
어.